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이런 뉴스 많이 보셨죠? 여름철 요실금 환자 급증, 50세 이상 여성 73.8%가 요실금으로 병원 찾아, 이런 기사들 말이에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갑자기 재채기를 하거나 웃을 때 자신도 모르게 소변이 새어나와서 당황스러우셨던 적 말이에요. 아니면 화장실에 가려고 하는데 참을 수가 없어서 속상하셨던 경험도 있으실 거예요. 특히 이제 여름이 되니까 더 걱정이 많으시죠? 땀도 나는데 거기에 소변까지 새면 냄새도 나고 축축한 속옷 때문에 피부에 트러블까지 생길까봐 불안하고요. 나이 들면 다 이런 건가? 네. 이런 걸 병원에 가서 말하기가 너무 부끄러워하면서 혼자 끙끙 앓고 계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하지만 생각보다 이 문제가 우리 일상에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오늘 제가 최근 의료진 발표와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자료를 종합해서 정확하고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현재 상황부터 말씀드릴게요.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최신 자료에 따르면 2023년 요실금으로 진료받은 환자가 13만 5,024명이었어요. 이 중에서 50세 이상 여성 환자가 99,699명으로 무려 73.8%를 차지했습니다. 우리나라 여성의 40%가 요실금을 경험할 정도로 흔한 질환이라고 해요. 그런데도 많은 분들이 부끄럽다는 이유로 참고 지내시면서 치료 시기를 놓치고 계세요. 서울 성모병원 비뇨의학과 배웅진 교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여성에게 요실금이 많이 생기는 이유는 임신과 출산 과정에서 골반저근이 손상되기 때문이라고 해요. 골반저근이라는 건 골반 아래쪽에 있으면서 방광, 자궁, 대장 등을 받치고 있는 중요한 근육이거든요. 출산할 때 이 근육이나 요도 괄약근이 손상되거나 약해지면서 나중에 나이가 들수록 소변을 지지해주는 구조가 약해져서 요실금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요실금이라고 해서 다 같은 게 아니에요. 원인에 따라서 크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 각각 치료법도 다르거든요. 첫 번째는 복압성 요실금이에요. 전체 요실금 환자의 70에서 80%가 이 유형이라고 해요. 재채기하거나 웃거나 줄넘기 할 때처럼 갑자기 배에 힘이 들어가는 상황에서 소변이 새는 거죠. 두 번째는 절박성 요실금입니다. 갑자기 소변이 마려워서 참을 수가 없어서 흘러나오는 경우예요. 방광근이 이상하게 수축하거나 신경이 손상됐을 때 또는 방광염이나 과민성 방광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세 번째는 범람 요실금인데 이건 비교적 드물어서 전체 환자의 5% 이하예요. 방광에서 소변이 제대로 나오지 않아서 방광이 가득 찬 상태에서 넘쳐서 새어나오는 경우죠. 주로 남성분들, 특히 전립선 비대증이 있으신 분들에게 나타나요. 이런 요실금 때문에 실제로 겪고 계신 어려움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어르신께서는 손자 손녀와 놀아주다가 갑자기 웃음이 터져서 소변이 새는 바람에 아이들 앞에서 너무 당황스러우셨다고 해요. 그 이후로는 아이들과 함께 있을 때도 항상 긴장하게 되고 마음껏 웃지도 못하게 됐다고 하세요. 또 다른 경우에는 시장에 장 보러 갔다가 갑자기 소변이 마려워서 급하게 화장실을 찾았는데 참지 못해서 속옷이 젖는 바람에 집에 갈 때까지 너무 불편하고 창피했다고 하더군요. 특히 여름에는 문제가 더 심각해져요. 어떤 가정에서는 할머니가 요실금 때문에 속옷을 자주 갈아입어야 하는데 땀과 소변이 섞이면서 냄새가 심해져서 가족들도 눈치를 보게 되고 본인은 더욱 위축되는 악순환이 반복된다고 해요. 이런 이유로 의학계에서는 요실금을 사회적 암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생명에는 지장이 없지만 일상생활에 큰 불편을 주고 대인관계와 자존감을 무너뜨리기 때문이죠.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면서 그냥 참고 지내세요. 하지만 이렇게 참고만 있으면 증상이 더 악화될 수 있고 우울증이나 사회적 고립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은 케겔 운동이에요. 분당서울대병원 비뇨의학과 정성진 교수가 추천하는 방법인데 양쪽 다리를 벌린 상태에서 항문과 질 주위를 5초간 수축했다가 이완하는 동작을 반복하는 거예요. 이걸 한 번에 15회 이상, 하루에 3번 이상 해주시면 되고 6개월 이상 꾸준히 하시는 게 중요해요. 다만 운동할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아랫배나 엉덩이, 다리에는 힘을 주면 안 되고 수축할 때 숨을 참지 마세요. 두 번째, 생활 습관을 개선해 보세요. 강동경희대병원 비뇨의학과 최정혁 교수에 따르면 비만과 변비가 요실금을 악화시키는 대표적인 위험 요소라고 해요. 복부에 쌓인 지방이 복압을 높여서 방광과 요도에 압력을 가하고 변비는 직장이 팽창하면서 방광을 자극해서 증상을 더 악화시키거든요. 그러니까 적당한 운동으로 체중을 관리하시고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을 드셔서 변비를 예방하세요. 물도 충분히 드시되 잠자기 두세 시간 전에는 물 섭취를 줄이시는 게 좋아요. 세 번째, 증상에 따른 치료법을 알아두세요. 복압성 요실금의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가 가장 효과적이에요.
요도 중간 부위에 지지대를 만드는 슬링 수술이라는 게 있는데 30분 정도면 끝나고 재발률도 10에서 20%로 낮다고 해요. 절박성 요실금은 주로 약물 치료를 하는데 효과가 없으면 보톡스 주사를 사용하기도 해요. 방광점막 아래에 보톡스를 소량씩 주사해서 과도한 요의나 방광 수축을 억제하는 거죠. 네 번째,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관리하세요. 요실금 전용 패드나 속옷을 사용하시면 외출할 때 불안감을 줄일 수 있어요. 특히 여름에는 통풍이 잘 되는 소재를 선택하시고 자주 갈아입어서 피부 트러블을 예방하세요. 화장실은 두세 시간마다 규칙적으로 가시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소변이 마려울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미리미리 가시는 거예요. 다섯 번째, 운동할 때는 이런 점을 주의하세요. 줄넘기나 에어로빅 같은 격한 운동보다는 걷기, 수영, 요가 같은 운동이 좋아요. 운동 전에는 미리 화장실을 다녀오시고 운동 중에 소변이 새는 게 걱정되시면 요실금 전용 패드를 착용하세요. 여섯 번째, 무엇보다 중요한 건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전문의와 상담하는 거예요. 한양대병원 비뇨의학과 정규환 교수 말씀으로는 요실금은 수치스럽거나 불치의 병이 아니라고 해요. 약물이나 수술로 완치가 가능한 질환이거든요. 일곱 번째, 가족들의 이해와 도움도 중요해요. 요실금은 본인의 잘못이 아니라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변화예요. 가족들이 이해해주고 함께 해결 방법을 찾아가는 것이 치료에 큰 도움이 돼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 다시 정리해 볼게요. 첫째, 요실금은 우리나라 여성의 40%가 경험하는 매우 흔한 질환이에요. 50세 이상 여성 환자가 전체의 73.8%를 차지할 정도로 나이와 관련이 깊어요. 둘째, 요실금은 크게 복압성, 절박성, 범람성으로 나뉘며 각각 치료법이 달라요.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케겔 운동을 꾸준히 하시고 체중 관리와 변비 예방을 통해 증상을 개선할 수 있어요. 특히 케겔 운동은 6개월 이상 꾸준히 하시는 게 효과적이에요. 이런 증상들이 여름철에는 더욱 불편하실 수 있지만 적절한 관리와 치료로 충분히 극복할 수 있어요. 무엇보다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전문의와 상담해서 본인에게 맞는 치료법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 이제 더 이상 요실금 때문에 고민하고 계신다면 절대 혼자 끙끙 앓지 마세요. 이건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변화이고 얼마든지 치료할 수 있는 질환이에요. 제가 오늘 알려드린 케겔 운동부터 천천히 시작해보시고 생활 습관도 조금씩 개선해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용기를 내서 병원에 가보시길 바라요. 요즘은 의료진들도 이런 문제를 이해하고 친절하게 도와주거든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당당한 일상을 되찾는 데 도움이 되도록 앞으로도 이런 실용적인 건강 정보들을 계속 준비해 오겠습니다.
어려운 의학 용어들도 최대한 쉽게 풀어서 설명드리고 실생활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정보 위주로 가져올게요. 지금까지 정보다방이었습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